네, 이번 시간에는 가스 액화 사이클에 대해서 정리해 드릴 겁니다. 거기 보시면 알겠지만 가스 액화라는 것은, 액화는 온도는 내리고 압력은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액화를 할 때 여러 가지 사이클 모형이 있는데 거기 한 5개 정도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가스 기능사에서는 5개의 큰 굵직굵직한 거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액화를 할 때는 우리가 뭐를 액화하냐? 온도는 내리고 압력은 높이는 것을 우리가 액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도를 내리고 압력을 높일 수 있는데, 온도를 내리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두 가지가 있지요. 단열 팽창하게 되면은 단열 팽창하면 온도 떨어지죠? 이걸 단열 팽창법이라고 해요. 또는 팽창기를 이용하면 또 되겠죠? 팽창기 사용. 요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고, 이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첫 번째, 그래서 순서대로 한번 여기 첫 번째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기 린데라는 식이 있어요. 린데식. 자, 린데식. 자, 린데라는 사람은 독일 사람인데, 이 린데라는 사람이 만든 게 뭐냐? 일단은 액화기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액화기. 액화기. 오케이? 액화를 사용했고, 또 하나는 줄 톰슨 효과를 이용했다. 줄 톰슨 효과. 자, 줄 톰슨 효과는 뭐냐? 줄 톰슨 효과의 뜻은 단열 팽창 시 온도가 강하되는 거. 자, 이것이 줄 톰슨입니다. 줄이라는 사람 우리가 알다시피 줄은 우리 일줄은 얼마야? 0.239 칼로리라고 한 거 있죠?
네.
예, 그놈 그 분의 줄이야. <laughs> 이런 줄 말고. 예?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라우드식이 있죠?
네.
자, 클라우드식은 뭘 이용했냐면은, 자, 거기 팽창기를 이용했다. 이렇게 해서. 물론 팽창기 말고도, 거기 뭐 액화기도 있고 열교환기도 있고 많이 있죠? 맞나요?
네.
열교환기 뭐 1, 2, 3, 그 다음에 뭐 액화기 뭐 이게 돼 있죠?
네.
자, 중요한 거는 요걸 이용했다는 거. 팽창기. 됐어요?
네.
팽창기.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느냐? 캐피자가 있어요. 캐피자.
자, 캐피자식이 있는데, 캐피자는 우리가 여기 캐피자, 이 캐피자는 사이클에서 이 캐피자는, 자, 우리가 부케 같은 거 봐봐. 부케를 우리가 슬픈 날 부케를 써요? 즐거운 날 부케를 써요?
즐거운 날.
그렇지. 즐거운 날은 경축스러운 거지.
네.
그래서 여기 어떻게 외우냐? 경축스러운 날은 빨간색이지. 그죠?
네.
예, 그래서 경축스럽다. 부케는 경축스러운 날이야. 축냉기야. 축냉기에 들어가는 축냉체는 자갈을 이용한다는 거고, 그때 압력은 얼마다? 7 ATM이다. 요게 세 가지가 중요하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필립스가 있습니다. 필립스. 필립스는 중요한 게 두 가지야. 피스톤을 이용한 거하고 보조 피스톤을 이용했다. 보조 피스톤을 이용했다. 그 다음에 냉매는 어떤 걸 이용하냐? 수소. 그 다음에 헬륨. 자, 요걸 하면 뭐야? 수해. 이렇게 되겠죠? 수해. 우리 탤런트 중에 수해 있어 없어요? 수해 몰라요?
네.
아, 예쁘잖아.
네.
자, 우리 저 아이리스라는 영화 봤죠?
때는
아테네 이런 거. 거기 보면 나중에 수해가 총 맞아서 피 질질 흘리지. 예?
예.
그죠? 이 수해가 어때요? 예, 피 흘려, 피 흘려. 그래서 P, P, P. 알겠죠? P, P, P. 피스톤은 피스톤, 보조 피스톤. 이렇게 외우세요.
네.
알겠죠?
예.
피 흘리는 수해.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고, 마지막에 cascade라고 있죠? 자, cascade는 이 cascade 자체는 두 개 이상을 cascade 해야 돼. Cascade 사이클은 다른 말로 다원 냉동 사이클이라고 그래요. 다원 사이클이라고도 하고, 요게 핵심은 뭐냐? 냉매가 저비점의 냉매 순으로 액화가 된다. 저비점. 비점이 낮은 거 순으로, 저비점 순으로 저비점 냉매를 사용했다. 사용했고, 저비점 냉매주는 기본적으로 막 엄청 낮은 거야. 그래서 저비점 냉매수는 어떻게 냉매순으로 액화되느냐? 첫 번째가 암모니아야. 그 다음에 에틸렌. 그 다음에 메탄. 그 다음에 질소. 이렇게 돼 있거든. 왜 그러냐? 여기에 암모니아는 마이너스 33.3이고 에틸렌은 마이너스 101.7 정도 되고 메탄은 마이너스 161.5도고 질소는 마이너스 196이에요. 네? 그러니까 냉매가 점점 어때? 비점이 어때? 비점이 점점 낮아지지. 그래서 저비점의 냉매순으로 액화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액화가 되면 맨 처음에 액화되는 게 뭐야? 암모니아. 그 다음에 이거 맞죠?
네.
예, 요게 여기 가스 액화 사이클의 전체적인 거예요. 요거 아시겠죠?
네.
예, 뭐 간단합니다. 자, 외우는 거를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린데. 자, 우리 영화 역린이라는 영화 봤지? 정조대왕 암살 사건.
아, 영민.
역린. 역린, 액린. 자, 이렇게 기억하면 좋고. 역린, 액린. 이렇게. 그 다음에 클라우드는, 자, 우리 가수 중에 누가 있지? 핑클 있잖아, 핑클. 핑클 아니고 뭐? 오케이. 자, 팽클. <laughs> 팽클 이렇게 기억하면 좋아요. <laughs> 자, 핑클, 팽클. 그 다음에 부케는 좋은 날이지? 그래서 부케 경축스러운 날이야. 경축스러운 거는 좋은 거지. 행운의 숫자가 4야 7이야.
7.
네, 7이야 7. 4자는 죽이는 거잖아. 그런 근조지, 근조. <laughs> 자, 축냉수는 행운 럭키 세븐 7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돈도 많이 들어가잖아, 그지? ATM에서 돈 막 그러고, 그지? 네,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필립스는 PPP, PPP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피 흘리는 수혜. 아이리스 보면 피 흘리면 나중에 죽어. 그리고 또 아이리스 또 그게 뭐냐고 물어보지 마. 그건 알아서 물어보세요. <laughs> 근데 cascade는 두 개 이상을 갖다가 우리가 cascade를 앞으로 우리가 제어 동작할 때 cascade 제어란 말 나와. 그건 뭐야? 두 개 이상의 제어를 사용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cascade 말 나와. Cascade 냉각기 뭐 이런 것도 많이 사용되면서 그건 나중에 하시고, 여기서는 요거 저비점 냉매순으로 우리가 가스 액화시키는데 요거에 암모니아, 에틸렌, 메탄, 질소지. 자, 여기서 잘 봐요. 이게 여기서 핵심 뭐 나와? 이게 암모니아죠. 자, 이거 에틸렌이지. 여기 메탄이지. 여기 질소지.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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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애, 애. 엄마가 애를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
매질을 한다고?
예, 막 두루 패지 그냥 매질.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엄마는 애매하게 애한테 매질하면 돼, 안 돼요?
아니요.
안 돼. 때리지 마세요. 애매하게 때리지 말라고. 알았겠죠? 예? 엄마, 애, 매질. 말 안 들으면 많이 때리잖아. 재미없어요?
재밌어요.
자, 엄마, 애, 매질. 시작. 엄마, 애, 매질. 자, 이렇게 해서 가스 액화 사이클은 요거로 다 정리되는 거예요. 수고했어요. 예. 자,